말씀과 찬양이 있는 곳 아름다운 동행입니다.
용기 내어 걸어가요 우리 함께.
오늘의 말씀 열왕기상 칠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구 절입니다. 또 놋으로 받침수레 열을 만들었으니 매 받침 수레의 길이가 네 규빗이요 너비가 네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그 받침 수레의 구조는 이러하니 사면 옆 가장자리 가운데에는 판이 있고 가장자리 가운데 판에는 사자와 소와 그룹들이 있고 또 가장자리 위에는 놓는 자리가 있고 사자와 소 아래에는 화환 모양이 있으며 그 받침수레에 각각 네 놋바퀴와 노축이 있고 받침수레 네 발 밑에는 어깨 같은 것이 있으며 그 어깨 같은 것은 물두멍 아래쪽에 부어 만들었고 화환은 각각 그 옆에 있으며 그 받침 수레 위로 들이켜 높이가 한 규빗 되게 내민 것이 있고 그 면은 직경 한 규빗 반 되게 반원형으로 우묵하며 그 나머지 면에는 아로새긴 것이 있으며 그 내민 판들은 네모지고 둥글지 아니하며 네 바퀴는 옆판 밑에 있고 바퀴축은 받침 수레에 연결되었는데 바퀴의 높이는 각각 한 규빗 반이며 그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은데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든 것이며 받침수레 네 모퉁이에 어깨 같은 것 넷이 있는데 그 어깨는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받침수레 위에 둥근 테두리가 있는데 높이가 반 규빗이요 또 받침수레 위에 버팀대와 옆판들이 받침수레와 연결되었고 버팀대 판과 옆판에는 각각 빈 곳을 따라 그룹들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아로새겼고 또 그 둘레에 화환 모양이 있더라. 이와 같이 받침수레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또 물두멍 열 개를 놋으로 만들었는데 물두멍마다 각각 사십 밧을 담게 하였으며 매 물두멍의 직경은 네 규빗이라. 열 받침 수레 위에 각각 물두멍이 하나씩이더라. 그 받침 수레 다섯은 성전 오른쪽에 두었고 다섯은 성전 왼쪽에 두었고 성전 오른쪽 동남쪽에는 그 바다를 두었더라. 아멘.
물두멍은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씻을 때 필요한 물을 담아두는 용기입니다. 성막 제작 때 물두멍도 다른 기구와 마찬가지로 놋으로 만들었습니다. 물두멍에 대한 규례는 출애굽기 삼십 장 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에 나옵니다. 성막의 문 동쪽으로 들어오면 제단이 있으며 물두멍은 그 제단과 성막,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 두어야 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성막에 들어가기 전에 또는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는 직분을 감당하기 전에 먼저 정결의식으로서 수족을 씻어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규례를 어길 시 목숨을 잃을 것이라 경고하셨고 이 규례를 영원히 지키라고 명하셨습니다. 성막에는 물두멍 하나만 있었던 반면 예루살렘 성전에는 열 개의 물두멍이 있었고 대형 물두멍인 바다를 따로 제작했습니다. 열 개의 물두멍은 제물을 씻는 데 사용했고 바다는 제사장들의 정결의식에 사용했습니다. 히람이 놋으로 받침수레 열 대와 물두멍 열 개를 만듭니다. 물두멍을 받쳐주는 받침수레에는 바퀴를 달아 이동할 수 있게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유롭게 어디든 가실 수 있습니다. 받침수레에는 바퀴가 있어 물두멍을 싣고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받침수레 덕에 물을 싣고 이동하며 제사를 드리는 자들과 제물을 정결케 할 수 있었고, 제사를 드리고 난 후에 제물의 피로 얼룩진 제단과 성전뜰도 깨끗하게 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물두멍의 받침에 바퀴를 단 데는 실용적인 이유도 있었지만 상징적인 이유도 있었습니다. 바퀴는 하나님의 자유로운 이동성을 나타냈습니다. 하나님은 우상과 달리 성전에 매여 계시지 않고 어디든 가실 수 있으십니다. 온 세상 어디든 하나님의 손이 닿지 않는 곳이 없기에 어디서든지 구원을 베푸시고 원하시는 바를 성취하십니다. 물두멍을 받치는 받침수레는 사자, 소, 그룹, 종려나무, 화환 모양으로 장식되었습니다. 그룹들은 하나님의 수행원들로서 하나님이 이곳에 계심을 나타냈습니다. 사자와 소는 각각 맹수와 가축의 대표인데 이 두 동물이 함께 어울려 있는 장식을 통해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세상과 다시 회복하실 세상의 완전한 평화를 나타냈습니다. 종려나무와 화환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만드신 세상의 아름다움을 나타냈습니다. 종합하면 받침수레의 장식들은 하나님이 계신 곳에 완전한 평화의 나라가 임한다는 메시지를 표현한 그림 언어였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다스리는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게 하실 것입니다.
받침 수레의 수를 따라 물두멍도 열 개가 제작되었으며 성전 좌우에 다섯 개씩 배치됩니다. 각 물두멍은 사십 밧, 약 팔백팔십 리터의 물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많은 물과 열 개나 만들어진 물두멍을 보면 정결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깨끗함을 지키는 방법은 회개입니다. 하나님을 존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데서 벗어난 삶을 자백하고 돌이키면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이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입니다.
정결하게 하는 샘이 나의 앞에 있도다. 성령께서 권고하신 죄 씻으라 하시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나의 마음 제단 위에 불길같이 타올라 영원토록 찬양하며 주께 영광 돌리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성부 하나님께 영광, 성자 예수께 영광, 성령님께 또한 영광 모두 돌려드리세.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찬양하리 찬양하리 죽임당한 어린 양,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묵상 에세이. 허버트 잭슨 선교사가 선교지에 가서 물려받은 자동차는 뒤에서 밀고 시동을 걸어야만 되는 차였다. 그래서 선교사는 드디어 한 가지 방법을 생각해냈다. 옆에 있는 학교를 찾아가서 자동차의 사정을 이야기하고 필요할 때마다 어린이들이 뒤에서 차를 밀어주도록 허락을 받았던 것이다.
어린이들이 차를 밀고 몇 바퀴를 돌면서 시동을 걸든지 아니면 자동차를 앞에 언덕길 꼭대기까지 밀어 올려주면 거기에서부터 타고 언덕을 내려 달리면서 시동을 걸었다. 그는 이 년 동안이나 이 방법으로 자동차를 사용했다. 그런데 이 년 후에 잭슨 선교사의 건강이 나빠져서 본국으로 귀환하지 않으면 안 되었다. 그의 후임자로 한 젊은 선교사가 도착했다. 잭슨 선교사는 그에게 자동차를 인계해 주면서 자기가 그동안 어떻게 머리를 써서 자동차에 시동을 걸어왔는지를 자랑스럽게 설명하기 시작했다. 설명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는데 자동차의 엔진 부분 뚜껑을 열어서 보던 젊은 선교사가 말했다. 잭슨 박사님, 이 자동차의 문제는 별것 아닌 것 같은데요. 저 줄이 느슨하게 빠져 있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줄을 단단히 조였다. 그리고 운전석에 올라가서 시동 스위치를 돌렸다. 그러자 놀랍게도 자동차의 시동이 부르릉 하면서 걸리는 것이었다. 잭슨 선교사는 이 년간이나 안 해도 될 고생을 하면서 지냈던 것이다. 이미 동력의 힘은 언제나 거기에 있었는데 연결이 안 되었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권세가 이미 우리에게 있는데도 우리는 밀고 고생하는 패배의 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해주는 이야기다. 윤형준의 신발 한 켤레의 사랑 중에서 들려드렸습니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모든 능력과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주님, 세상이 측량할 수 없는 지혜로 모든 만물 창조하셨네. 모든 나라와 모든 보좌, 이 세상 모든 경이로움보다, 이 세상 모든 값진 보물보다 더욱 귀하신 나의 주님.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십자가
십자가 고통당하사 버림받고 외면당하셨네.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짓밟힌 장미꽃처럼 나를 위해 죽으셨네. 나의 주.
주의 능력은 끝이 없고 주는 전능한 분입니다. 사람의 모든 생각보다 위대하시네. 주께 능치 못한 것 없습니다. 내 힘과 지혜 의지할 때 실패할 수밖에 없지만 내가 주를 믿고 의지할 때 승리합니다. 나는 주 안에 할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내게 소망 주는 그분 안에서 나는 참 소망이 있네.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네. 나를 세우시는 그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 할 수 있네. 내 힘과 지혜 의지할 때 실패할 수밖에 없지만 내가 주를 믿고 의지할 때 승리합니다. 나는 주 안에 할 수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네. 내게 소망 주는 그분 안에서 나는 참 소망이 있네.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 나는 다시 일어설 수 있네. 나를 세우시는 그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 나는 모든 것, 나는 모든 것 할 수 있네.